마지막 시간에는 평강의 하나님이 이루시리라 하는 제목을 가지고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정하신 뜻을 이루시는 평강의 하나님을 바라고 너희는 평강할지니라 한 것입니다. 평강의 하나님께서 지키시고 살피실 터이니 약속대로 이루어 주시는 그분을 믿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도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거룩하게 하셔서 하나님께 헌신할 수 있게 해주시기를 바라며 영과 혼과 몸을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흠없게 지켜주시기를 간구한 것이죠. 그리고 사도는 하나의 믿음의 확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를 부르셔서 자녀 삼으신 평강의 하나님께서 반드시 약속대로 이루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너희는 평강의 하나님을 믿고 평강하라는 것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다락방에서 다음과 같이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십자가를 앞둔 그야말로 폭풍전야와 같은 어두운 때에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내가 이기었으니 담대하라. 하늘로부터 오는 평안 속에서 너희는 승리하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서두의 말씀 가운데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너희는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는 것입니다. 여호수아가 요단을 건너 여리고성 전투를 앞두고 있었을 때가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런 다급하고 급박한 시간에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에게 하나의 명령을 하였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명령이죠. 너는 돌칼을 만들어 이스라엘 백성에게 또다시 할례를 베풀어라. 이렇게 명령하였습니다. 원수가 지금 앞에 있는데요. 할례를 행한다는 것은 위험한 일이었습니다. 그 군사들이 보통 일주일은 움직일 수도 없었습니다. 만약 가나안 족속이 기습 공격을 해온다면 제대로 싸우지 못하고 몰살 당할 수가 있습니다. 세겜에서 야곱의 아들들이 세겜 족속에게 행한 일을 여러분 다 기억하실 것입니다. 이러한 위험을 안고서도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할례를 행하라고 하였습니다. 이스라엘은 가나안과의 전투에 앞서 길갈에서 할례를 행하였고 여리고 평지에서는 유월절을 지켰습니다.
여호수아가 이런 결단을 내릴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입니까? 적군이 지금 기습 공격에 온다면 속수무책으로 당할 수밖에 없는 할례를 행하라니, 이것은 아무리 생각해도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여호수아는 이러한 결단을 내리고 할례를 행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약속대로 가나안 땅을 기업으로 주실 것이니, 그러니까 약속을 믿은 것입니다. 이 전투가 어떻게 어떠한 과정을 거칠지는 알 수는 없어도 하나님은 불변하시고 우리의 마음은 이렇게 왔다 갔다 하지만은 하나님께서는 약속하신 대로 가나안 땅을 기업으로 주실 것이니, 하나님의 언약을 믿은 것입니다. 그 약속을 받을 자로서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성결을 이루어한다는 신앙 때문이었습니다. 약속이 이미 주어졌는데 인생이 서두르고 다급하고 할 이유가 없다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의 쓰시기에 합당한 자가 되면 된다는 것입니다. 지금 세상은 안팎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고 현실의 높은 파고에 두려워하고 있고 예수님의 예언의 말씀이 점점 이루어지고 있는 징조를 우리는 보고 있는 것입니다. 마가복음 십삼 장 오 절로 팔 절까지의 말씀, 오 절은 대만 동역자님, 육 절은 몽골 동역자님, 칠 절은 제가, 팔 절은 다 함께 교독하시겠습니다. 자, 오 절 대만 동역자님들 봉독해 주실까요? 자, 팔 절 다 같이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곳곳에 지진이 있으며 기근이 있으리니 이는 재난의 시작이니라. 예수님께서는 감람산에서 마지막 때의 일을 묻는 제자들에게 영적으로 앞으로 큰 혼란이 있을 것이다. 그리고 여기저기에서 전쟁이 일어날 것이다. 다니엘서의 칠십 일의 계시에도 똑같은 말씀을 하시고 있습니다. 세상 끝날까지 세상은 황폐하게 될 것이다. 그리고 민족과 민족이 맞서 일어나고 나라와 나라가 맞서 일어날 일에 대해서 예수님은 말씀해 주셨습니다.
지진이 곳곳에서 일어나고 기근이 들 것임을, 이러한 일들은 끝이 아니고 진통의 시작이라고 예언하시고 있습니다. 참 예수님의 어록을 보면요, 우리를 위로하시고 우리를 안으시고 우리를 다독이시는 그러한 말씀도 많지만은요, 제자들에게 상관없이 앞으로 일어날 일은 있는 그대로 말씀해 주셨습니다. 너희 들어라. 영적으로 큰 혼란이 있을 것이다. 여기저기에서는 전쟁의 소문이 그치지 않을 것이다. 민족이 민족이 맞서 일어나고 나라와 나라는 맞서 일어날 큰 전쟁이 있을 것이다. 그리고 세상은 평안하지 않을 것이다. 지진이 곳곳에서 일어날 것이다. 그리고 식량이 부족하여 굶는 일들이 많을 것이다. 이러한 일들은 끝이 아니라 진통의 시작이라고 예언하시고 계십니다. 자, 우리 주님은 우리를 위로하시고 다독이시지만은 앞날에 되어질 일을 즉시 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그대로 말씀해 주십니다. 여기에서는 위로도 없습니다. 여기에서는 너희가 어떻게 하라고 다독이는 것도 없습니다. 이러한 일들이 분명코 있을 것이니 너희는 준비하라는 것입니다. 세계가 지금 진동하고 있고 우리의 주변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이러한 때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 것입니까? 바람이 사납고 물결이 거칠게 치는 캄캄한 밤에 항해하는 항해사는 먼 하늘 북극성을 바라본다는 말이 있습니다. 사나운 바람이 높이 치는 파도가 우리를 두렵게 한다 할지라도 나를 구하시려 물 위로 걸어오시는 주님을 똑바로 의심 없이 바라볼 때 물이 여러분과 저를 침몰시키지 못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희를 데리고 오리라. 높은 파도가 이느냐 내가 그 파도를 칠 것이다. 그것도 되지 않느냐 그러면 내가 바닷속에 길을 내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바람과 파도를 바라보는 것보다는 더 중요한 것이 있으니 우리는 평강의 하나님, 하늘 높은 보좌에 좌정하사 흔들리심이 없는 하나님, 우리를 성결케 하시고 보존시키시고 약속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앙망하는 것입니다. 평강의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마틴 루터가 제일 많이 암송하고 읽었다는 시편 사십육 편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시편 사십육 편 일 절로 삼 절입니다. 자, 일 절은 대만 동역자님, 이 절은 몽골 동역자님, 삼 절은 한국 동역자님들 봉독하시기 바랍니다. 일 절 대만 동역자님들 봉독하세요.
神是我们的避难所，是我们的力量，是我们在患难中随时的帮助。
어떠한 일이 있든지 우리는 평강의 하나님을 바라보며 평강할 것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환난을 만났을 때 평강의 하나님은 괜찮도다, 괜찮도다 우리를 안위하여 주시기에, 그리고 어려움 때에 평강의 하나님은 우리를 찾아오시기에 두렵지 않습니다. 요나는 그러므로 높은 파도를 무엇이라 불렀냐면 주님께서 보내신 파도라 하였습니다. 주께서 나를 깊음 속 바다 가운데 던지셨으므로 큰 물이 나를 둘렀고 주의 파도와 큰 물이 다 내 위에 넘쳤다고 요나서 이 장 삼 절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보내신 파도가 나를 해하겠나요? 그렇지 않죠. 다시금 쓰시고 새롭게 하시기 위한 사랑의 징계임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물고기 뱃속에서 부흥회를 가질 수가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동역자님들, 우리가 사명의 여정 가운데 평강의 하나님을 꼭 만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평강의 하나님이란 말씀은 사사기 육 장에 나오죠. 미디안 족속의 횡포로 두려움에 잡혀있는 기드온에게 하나님의 사자가 나타났습니다. 기드온에게 말씀하시기를 큰 용사여 여호와께서 누구와 함께 계시도다? 너와 함께 계시도다라고 힘을 주셨고, 그를 미디안인의 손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할 자로 삼으신다고 하였습니다. 이에 절망스러운 말을 하고 있는 기드온에가 너의 힘으로 이스라엘을 미디안의 손에서 구원하라. 내가 너를 보낸 것이 아니냐라고 명하였습니다. 하지만은 기드온은 자신이 없었습니다. 불안한 거지요. 부족하고 실력 없는 자기 자신에게 화도 났겠지요. 다시금 하나님께 말씀드리니 하나님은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하리라. 너가 미디안 사람 치기를 한 사람 치듯 하리라고 일러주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이 없어 망설이는 그에게 하나님께서는 표징을 보여주셨습니다. 기드온은 여호와 하나님을 위하여 제단을 쌓았습니다. 사사기 제육 장 십사 절 말씀서부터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사사기 제육 장 십사 절은 몽골 동역자님, 십오 절은 대만 동역자님, 십육 절은 한국 동역자님, 이러한 순으로 교독하겠습니다. 사사기 제육 장 십사 절 몽골 동역자님 봉독해 주실까요?
Эзэн түүнд хандан, "Чи өөрийн хүчээр явж, Израилийг Мидианы гараас аврагтун. Би чамайг илгээж байгаа болов" гэв. Гидеон түүнд, "Хэрэв би таны мэлхийг даавлыг олсон бол надтай ярилцах тул та муудалцсан эсэхийг надад харуул даа" гэв. Бурхны тэнгэр элч Гидеонд, "Мах болон эсгээгүй талхыг авч энэ хадан дээр тавиад шүдийг дээрээс нь атга" гэв. Тэр тийм үйлдэхэд Эзэн амар тайван байгтун, бүү ай, чи үхэхгүй хэмээн түүнд айлдав.
아멘. 긴 말씀을 잘 교독해 주었습니다. 기드온은 불안과 근심 속에 망설이며 하나님의 표징을 구했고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것을 보여주셨습니다. 기드온은 여호와 하나님을 위하여 제단을 쌓고 그것을 여호와 무엇이라 불렀어요? 샬롬이라 부르게 되었습니다. 여호와 샬롬, 즉 여호와는 평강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평강의 하나님, 여호와 샬롬임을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사도 바울의 이 편지 문구 보세요. 평강의 주님께서는 친히 때마다 일마다 너희의 일평생 모든 가는 길에 아무 일 없는 때, 그리고 환난의 때, 고난의 때, 그리고 평탄한 때 물러나고 하나님은 너희에게 때마다 일마다 무엇 주시고 평강 주시고 주께서 너희 모든 사람과 함께 하실지로다 기도한 것입니다. 이러한 말씀이 로마서 십오 장에도 있는데요. 평강의 하나님께서 너희 모든 사람과 함께 계실지어다. 여러분, 그 당시 상황은 초대교회의 환난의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때 성령님의 감동하심을 받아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평강의 하나님께서 너희 모든 사람과 함께 계실지어다. 이 평강의 하나님을 험한 파도 가운데서 우리는 만날 수 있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문제 가운데서도 만나고 고난 가운데서도 만나고 인생의 대로 가운데서도 만나고 우리의 삶 가운데 평강의 하나님 우리를 찾아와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시인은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누구께 소망을 두라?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나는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불안해하거나 걱정하지 말고 안심하라는 것입니다. 우리 평강의 하나님을 바라봅시다. 그러면 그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마음과 생각과 몸과 영을 붙들어 주시고 흔들리지 않도록 힘 주실 줄로 믿습니다.